그러면은 바로 해볼까요? 아 좋습니다 역시 이런 건 부족장부터 아 잠깐만 예. 아, 아, 네. 네. 아 네. 부족장 갑작스럽 아, 이거 좋아서. 근데 뭐 이거 뭐 바로 찍을 거예요? 뭐가 <laughs> 찍... <누가, 웃음> 뭐가 있지 않아요? 바로 찍을 거예요? <laughs> 어, 그냥 해볼게요 잠깐만. 정상 트는 것 봐. 야! 야! 신난다. 오, 예. Oh, 아, 그룹. 아, 지희도 뒤에서 이러고 있겠어. 오우, 예! 오우, 오우. 이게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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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오 예! 야 야, 이거 뭐 oh, yeah. yeah. <laughs> <보면> 누가 섹시하다고 할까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 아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, 조금만 아나못 이제 앞으로 남아 있는 저희 정규 이집 활동 다들 어떤 각오로 모아분들께 보여주고 싶은지 어떤 모습을 또 보여주실지 죽을 각오로 해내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뭐 선거 나가냐고. <laughs> 죽을 각오로 온내 네. 네, 하나 하나 불사를겠습니다. 진짜로 좋아요. 텐휴닝카이즈요 <laughs> 모든 걸 <laughs> 보여드리도록 와. 진짜 시작에 불과해요. 대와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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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례 어. 가르라 야 가르라 너야+ 너야 야자자아자자 원래 가면 내가 하는 거야 아자자 파이터 <laughs> <알죠, 웃음> 어, 열심히 <laughs> 해야 돼 열심히 아, 나, 할게요 아 내가 그런 거못단단 말이야 아, 못단척하지 마. <laughs> 파이팅! <laughs> <laughs> 자다씩 해볼게요. 한 명씩 미소 한번 볼게요. Okay. 미소질널봐. <laughs> 야 자본질이 어떻게 된다고? 미소질널봤지. 어 상큼하네. 그럼 야그 <laughs> 미소질널봤지. 다시 바보 아니에요. 쿵 <laughs> <laughs> 미소질널봤지. 뭐 바보 같아요. 어... <laughs> 다음 너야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수빈이 형 센터라 제일 중요한 거 알죠? 네. 알죠, 알죠. 5 6 7 e s 미소 기대된다, 그쵸 기대해 주세요. 하나, 둘. 아 잠시만. 아 너무 기대돼. 응. 이제 보면은 막 너무 좋아갖고 막 감출 수 없는 미소잖아요. 하나 둘셋한휘모여게 <laughs> 저희만의 버전으로 네. 안티로맨틱을 네. 이 파트 말하는 거군요. 네, Sorry I'm s an Antiromantic. 아 그러면 우리 수빈 씨부터 그냥 차례대로 한번 볼까요? 어, 네. 또어떻 네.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 그냥 뭐 시를 입조리듯이. 어, 네. 뭐 맘대로. 네. 여러분만의 온 버전으로. 어, 약간 섹시 버전 가겠습니다. 섹시요? 네, 또 어, 섹시로. 어, 갑자기 수빈 씨. 어. 어. <laughs> 왜 자꾸 저런 거미는 걸까? <laughs> I'm not romantic 인사드릴까요? 네네뭐 팀인사요? 네 갑자기? 오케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원! 드림! 안녕하세요 정국과 유티퓨입니다 하이엇 우는 쓰리 최 에요 아니야 세요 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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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잘할 줄 몰랐는데 모두모두 놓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 오예 Clap your hands if you got a broken heart, just take a chance everybody. Clap your hands if you got a broken heart, just take a chance everybody. Clap your hands if you got a broken heart, just take a chance everybody. Clap your hands if you got a broken heart, just take a chance everybody. Clap your hands if you got a broken heart, just take a chance everybody. Clap your hands if you got a broken heart, just take a chance.